TH Auto Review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최신 군사 기술과 국방 장비의 리뷰를 통해 대한민국의 미래 전력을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최초의 차세대 항공모함 강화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한국 해군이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이 함정은 그동안의 기술력과 경험을 집대성한 결과물로 평가받고 있으며 아시아 태평양 해역에서의 균형을 바꿀 수 있는 핵심 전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화함은 기존의 독도급 상륙함과도 다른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항공모함으로서 항공작전과 해상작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함정의 만재 배수량은 약 사만 톤에 달하며 이는 기존 한국 해군 전력에서 가장 큰 규모로 기록됩니다. 전장은 약 이백육십 미터로 중형급 항공모함 범주에 속하며 폭넓은 비행 갑판은 최신 전투기와 수직이착륙기 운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강화함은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F 삼십오 B 운용 능력을 갖추고 있어 공중전력 투사가 가능한 실질적인 항공모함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최대 이십 대 이상의 항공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단순히 전투기뿐 아니라 헬리콥터와 무인기까지 운영할 수 있어 다목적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비행갑판에는 최신 전자식 착륙 지원 시스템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항공작전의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강화함의 방어 체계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근접 방공 무기체계 씨아이더블유에스와 장거리 대공 미사일 체계가 통합 운용되어 적의 미사일이나 항공기 위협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함정 자체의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여 적에게 탐지될 가능성을 낮추었습니다. 이로 인해 강화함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스텔스 기능을 갖춘 현대적 전력 플랫폼으로 평가됩니다. 탑재 무장 외에도 강화함은 첨단 레이더와 전자전 장비를 갖추고 있어 해상과 공중에서 동시에 다중 표적을 탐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대응 능력은 사이버전 시대에 필수적이며 강화함은 최신 디지털 전투 시스템을 통해 아군 전력을 보호하고 적의 전자 공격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승조원의 생활과 작전 효율성을 고려한 설계도 돋보입니다. 함정 내부는 자동화 시스템이 크게 도입되어 승조원 인원을 최소화하면서도 효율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함정 운영 시스템은 장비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자동으로 유지 보수를 지원합니다. 이는 긴 항해와 작전 수행에서 안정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강화함은 단순한 해상 전력 증강이 아니라 한국 해군이 블루워터 네이비로 도약하는 상징적인 프로젝트입니다. 기존에는 연안 방어 중심의 전략에서 벗어나 원해 작전 수행 능력을 확보하는 것이 목표였고 강화함은 그 목표를 현실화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은 국제해양 안보에서 보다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으며 동맹국과의 연합 작전에서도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해양 안보 균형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일본, 미국과 같은 국가들이 이미 항공모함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이 강화함을 실전 배치함으로써 역내 해군력의 균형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다양한 연합훈련과 국제적 해양 작전에서 한국 해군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에너지 효율성과 친환경 기술 적용도 강화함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최신 전기 추진 시스템과 친환경 연료 기술이 적용되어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며 장거리 항해에서도 높은 효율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기능뿐 아니라 국제사회가 요구하는 환경 기준을 충족하는 점에서도 의의가 있습니다. 강화함은 또한 무인체계 운용 능력을 강화한 점에서도 차별화됩니다. 드론과 수중무인 잠수정 운용이 가능해 공중해상 수중을 아우르는 삼 차원 작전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는 미래전에서 핵심이 될 무인 전력의 시험대 역할을 할 수 있으며 한국 해군이 향후 기술 발전을 이어갈 수 있는 교두보가 됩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 한국 최초의 차세대 항공모함 강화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대한민국 해군이 세계적인 수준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상징하며 미래 해양 안보 환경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핵심 자산입니다. 첨단 무기 체계, 스텔스 설계, 무인 전력 운용, 친환경 추진까지 모든 요소가 집약된 이 함정은 한국 방위산업과 해군력의 기술적 성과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TH Auto Reviews와 함께 대한민국 차세대 전력의 미래를 살펴보셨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최신 리뷰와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